이상한 거 있으면 그냥 스킵하고 넘겨. 자, 보십시다.
네.
자, 지금 딴소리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방금 말한 게 뭐야? 방금 말한 게 면적이 넓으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간다는 뜻이야. 좁은 스케이트보드를 이거 뭐지? 스케이트를 타는 건 요렇게 해서 하는 거고, 스키를 탈 때 이렇게 넓게 펼치는 거고.
스케이트가 뭐예요?
그 날, 김연아.
아, 아, 아,
그 사람 얘기하는 거야. 자, 면적을 줄여서 압력을 크게, 바로 뭐가 돼? 주사바늘 뾰족하게 한다든지 뾰족하게 하는 거, 등산화의 아이젠에서 푹 박혀, 푹푹 파고들게 하는 거지.
아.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을 것 같은데, 면적을 넓혀서 압력을 작게 하는 거, 대표적으로 트랙터의 바퀴나 스키나 설피. 설피가 뭔지 알죠? 뭐 한번 봤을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래, 몰라도 돼. 그냥 스키만 생각해.
네.
자, 넘어오세요. 자, 기체의 압력이 생기는 이유는, 자, 여기서는 기체가 끊임없이 운동하면서 여기서 용기벽에 충돌하는 힘이라는 말도 쓰는데, 여기서 힘이라는 말 대신에다가 충돌
사고.
횟수라고 쓰세요. 정확히 따지면 힘이라는 표현보다는 횟수라는 표현을 좀 더 많이 씁니다. 횟수. 여기에다가 힘이라는 표현 대신에 횟수적 개념을 써주시는 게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횟수가 더 많은 거야. 횟수가 많으면, 그러니까 10개 안에 10개가 있어. 10개가 있는데 이만한 공간에 부닥치는 거랑 요만한 공간이었을 때 10개가 부닥치는 거랑 누가 더 충돌 횟수가 많겠니? 공간이 좁았을 때겠지. 와, 제발 좀 눈빛은 뭐지? 자, 요만한 공간이 있고 이만한 공간이 있는데 땅땅땅 움직여, 땅땅땅 움직여. 그럼 얘는 요만큼 움직일 때는 이렇게 움직이니까 걸리는 시간이 얘가 오래 걸리잖아.
아.
10초 동안 얘가 땅땅땅땅 부닥칠 때 땅땅땅 부닥치니까 얘가 덜 충돌한 거지. 그래서 압력은 얘가 더 큽니다. 라고 해서 부피가 어떨수록, 부피가 작을수록 이렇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들어있는 입자수가 어떨수록,
음. 작을수록.
이러지 마. 3개가 부닥치는 있을 때랑 더 있을 때 훨씬 더 많으면 3개가 부닥칠 때랑 10개가 부닥쳤을 때 누가 더 많이 부닥치겠냐고.
10개.
입자수가 많을수록 많이 부닥치겠지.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온도도 한번 생각해 볼래요? 온도가 높았을 때 낮았을 때 라고 할 때 잠깐만 봐봐. 요거는 꼭 필요해. 이거는 물화생 다 들어있는 건데, 온도라는 말이 나오면, 온도가 높다라는 말이 나오면 얘가 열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열이 많다라는 것과 온도가 높다라는 건 나중에 고급 버전을 가면 약간 다른 표현인데 거의 우리는 같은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이때 반드시 과학에선 얘를 어떻게 하냐면, 그치, 에너지 중에서도 운동 에너지라는 말을 쓰고요.
에너지.
여기서 열이 많다라는 건 줄인 거야. 원래 공식 명칭은 열 에너지라는 말을 쓰는데 에너지를 빼서 열이 많다라고 한 거거든.
에너지.
이는 과학에서는 어떻게 운동 에너지를 써요. 자, 나왔으니까 한번 쓸게. 2분의 1 곱하기 질량 곱하기 속력, 속도 다 되는데 속력 제곱.
곱하기 질량 곱하기 속력.
그러면 온도가 높다라는 것은 에너지가 많은 거잖아.
네.
그렇다는 말은 에너지가 크다. 그렇다고 해서 에너지가 크다 해서 질량이 변하지는 않는 거예요.
않는.
속력이 어떻게 된다?
높아진다.
그치. 그래서 속력이 어떻게 된다?
커진다.
빨라진다. 잘 움직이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 온도가 높을수록 잘 움직이니까 그만큼 충돌 횟수도 어떻게 돼?
많아져요.
커지겠죠. 입자수가 많을수록 많이 부닥친 거고 좁을수록 잘 부닥치겠지.
아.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 관계가 나오는데 이걸 정립한 사람이 누구냐면 압력하고 부피를 갖고 얘기한 사람이 아보가드로라는, 보일이라는 사람이고요. 압력과 온도를 갖고 한 것은 샤를이라는 분이 하신 거고요. 샤를이라는 분이 누구냐면 되게 유명한 사람이야.
샤.
열기구 있지, 열기구.
열기구?
다
아, 아,
이렇게 해서 끈 달려 있어서 이렇게 바구니 있어서 이렇게 불, 파이어 해서 이거 열기구.
아, 아.
이거 샤를이라는 분이 만든 거야.
어?
왜? 온도를 높여. 불을 여기 공기에다가 불을 파이어 불을 줘. 그러면 여기에 온도를 주니까 어떻게 돼?
부피가 커져요.
그러니까 부피가 커지지.
네.
부피가 커지니까 밀도가 어떻게 돼?
높아져요.
밀도가 낮아져서 가벼워져서 위로 뜨는 거야. 여기 사람을 태웠는데도 불구하고도 뜨는 거지.
아, 네.
오케이.
근데 그럼 몸에다가 풍선 많이 달면 날아가요?
떠요, 떠요. 몇백 개 달아야 돼서 문제인 거지. 너는 좀 더 있어야겠다, 풍선이. 실제로 그러잖아. 실제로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입자수와의 관계를 따지면 아보가드로 아저씨가 이렇게 정립을 하셨다라고 봐주시면, 요 책에다가 밑에 일부러 빈칸이 넉넉하게 되어 있는 이유가 요거 위에 거 쓰지 마시고요.
어.
요 밑에 거는 꼭 글씨 작게 쓰지 마. 글자 좀 크게 써주세요.
네.